너는 나한테 정말 헌신적이었어. 정말 고맙게 생각해. 어, 넌 정말 착하고 되게 잘 챙겨주고 어떨 때 잘 보면은 멋있기도 하고 어. 뭐 불쌍한 사람들도 되게 잘 도와주는 엄청 훌륭한 사람이야, 너는. 근데 나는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주라. 제발. 아니, 사귀는 1년 동안 너 멀쩡하게 길 가다가 떨어지는 간판 맞은 것만 3번이야. 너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다가 되려 경찰서 들어간 건 몇 번이니? 너 새똥도 맨날 너만 맞잖아. 넌 진짜, 넌 재수가 없어도 너무 없어. 그래, 지난번에 나 계단에서 굴러 떨어진 것만 해도 그래. 이렇게까지 내가 시험에 떨어지는 것도 이게 다 너 때문일 수도 있는 것 같아. 아씨, 나는 네가 너무 무섭다. 아, 이렇게 네 옆에 있다가는 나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, 그래. <laughs> 진짜 고맙다. 헤어져줘서.